오늘 영상을 소개하기 전에 위에 있는 영상은 4EST 수목원이라고 거기 방문해서 갔다 왔거든요. 굉장히 괜찮더라고요. 수목이 수국으로 유명한 장소입니다. 오늘은 아래쪽에 보이는 사과나무 저 접목했던 부분하고 지금 7월 오늘이 23일이거든요. 23일이면 이제 사과나무가 꽃눈이 형성이 될 때입니다. 꽃눈이 형성돼야 내년에 사과가 열려요. 지금 꽃눈이 형성이 안 되고 질소질이 많으면 계속 잎이 자라고 있다고 보면은 그 나무는 내년에 사과가 열기가 힘든 가지가 되죠. 그 꽃눈이 형성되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잠깐 살펴본 영상이 있습니다. 아래 더보기 누르고 들어오셔서 잠깐 그 꽃눈 형성 과정에 대해서 서로 알아봅시다. 감사합니다.